너무 달아?
엄청 힙하다. 너가 와서 내가 처음 해본 게 엄청나게 많아 지금.
안녕하세요, 소희입니다. 캄보디아의 큰 명절인 프춤번을 맞아 친구가 프놈펜에서 놀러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친구에게 시내 구경을 시켜주고 싶어서 시내로 나왔습니다.
안에 자리가 있는데 사람이 되게 많네. 한번 자리 있나 보고 올까?
카페의 전형적인 그 자리.
자리가 있어? 자리가 없네.
이 예쁜 카페는 자리가 없어서 다음을 기약하며 다시 길을 나섰습니다. 걷다 보니 예쁜 강변이 나와서 다리도 한번 건너보았어요. 앞에 보이는 주황색 건물은 안젤리나 졸리가 영화를 찍었던 장소라고 하네요. 사진을 찍다 보니 강변에도 카페가 있어서 그 카페로 들어가 보았습니다.
엑스프레소 갈까? 맛은 보장할 수 없지만.
생각보다 장소가 참 예뻤어요.
Passion soda.
យកកម្រិត ជាតិស្ករប៉ុន្មានដែរបង
뭐에? 스거 100%. 자.
ចឹងសូមបញ្ជាក់ការកម្មង់ជូនបងមកមាន ice មាន strawberry និង passion soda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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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먹을래?
បង ទាំងអស់បងអស់3ដុល្លារ90
아,
왜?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자, 만능 자, 자.
អស់3ដុល្លារ95សេន មិនច្រើនបង
자. 어끈. 우와, 우리 여기 안에 앉을까?
깔끔해. 그리고
렉 뭐야? 우와.
내가 생각한 strawberry는 역시 아니야.
생각한 건 뭐였어?
우리 카페에서 팔던 strawberry 라떼?
<laughs>
밑에 떨어진 알갱이도 이상해 나. 그렇게 안.
그러네. 맛이 어떨지.
너무 달아?
아니, 여기 그걸 쓰네. 시럽을 쓰네. 그냥 생과일이 아니고.
하나.
시드가 없어. 애들 약을 달게 만들려고 한 그런 맛이 나.
됐어.
약간 차라리 딸찌루어 같은 느낌?
음.
그 음료수는 다음에 화이트로즈 가서, 화이트로즈라고 오늘은 문 닫았는데 거기가 맛있어.
그게 카페야?
생과일 거기 반송이 진짜 맛있어.
여기 언니의 맛집은 다 여기 있네.
어, 그치. 왜냐면 여기가 나의 터니까.
아, 그렇네.
프놈펜에 살 때는 사실 5학년, 6학년 때여서 뭘 아는 나이가 아니었어. 소리야, 소리야.
응.
그거가 유일한 백화점이었고 피자 컴퍼니가 거기에 처음 생겼을 때가 얼마 전이었어.
음.
거기 가는 게 낙이었어.
소리야.
장소 봐봐. 이름 알려줘.
여기.
아, 깐뜨리 깐뜨럭.
노가 없어서.
깐뜨리 깐뜨럭인데. 아, 자, 자, 자. 아, 이거 가져가는 거구나.
아,
거리가 어때? 꽤 있나? 그 골목이네.
7분.
거기 너 원하는 데 한번 가보자.
그래?
친구가 바탐방에 오기 전에 검색해보고 꼭 와보고 싶었던 곳이라고 해서 한번 같이 와보았습니다. 이곳은 다른 곳과는 다르게 커피 향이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기대하는 마음으로 바닐라 라떼를 시켜보았습니다. 2층에는 에어컨도 있었어요. 계단은 가파라서 조심해야 했습니다. 과연 커피 맛은 어떨까요? 기대가 되네요.
어, 나왔나 봐.
<laughs> 어꾼.
커피는 다른 카페들보단 맛있었습니다. 두 번째 날입니다. 오늘도 바탐방 시내 hot place를 찾아 친구와 집을 나섰습니다.
어제 밤에 좋더라, 나. 언니랑 이렇게 걸을 때 뭔가 로티집, 로티 아저씨 보이고 막 이런 거?
밤에? 좋아.
그때 좀 많이 좋더라.
아, 맞아. 감성이 있었어. 나도 처음 걸어봤어, 근데 밤에.
진짜? 뭔가 그럴 일이 없겠지, 언니도.
애초에. 그래, 너가 와서 내가 처음 해본 게 엄청나게 많아, 지금. 그러니까 원래 여기 공사하기 전에는 여기도 이제 공원처럼 해놨었는데 더 예쁘게 만들려고.
음.
우와.
제가 레트로한 걸 좋아하거든요.
그 완전 레트로하네. 아니, 근데 입구가 어른들은 전혀 커피집인지 몰라서 못 올 것 같은.
맞아.
<gasps> 그림 뭐, 우와, 바탐방에 이런 데가 많구나. 주문 자체를 위에서 하나 보네. 우와. 여기도 있어. 자리 있나 봐요. 밖에도 자리가 있네.
이 카페는 사실 맛이 기대가 되지 않아서 다시 다른 곳을 찾아 떠났습니다. 시내 중심 골목마다 참 예쁜 공간들이 많더라고요.
여기 우리 어제 왔던 데. 자리 있나 한번 볼까? 없을 것 같기는 해. 여기는 대기해서 먹는 곳인가 봐.
쉽지 않네, 이거. 쉽지 않네, 이거. 일로 가면
근데 시원해서 좋긴 한데 이쪽에 있었어, 바로. 저기 같은데?
네, 네.
위에가 카페인가? 들어가 볼까?
네.
여기 약간 서양인들이 사진이 많네? 어머, 나 고양이 안 돼. 나 알러지 있어가지고. 고양이. 다시 보고 오자. 여기 안 자리 있어. 응.
없는 거.
나는 그럼 커피 프라페 먹어볼까? 커피 프라페 모이, green tea 프라페 모이. 그러니까 맛이 봐야 맛이지. 오, 짜수세. 아꾼.
언니, 나 사진 찍을래.
사진. 뭐 어떻게 해야지 예쁘지?
스페이스가 두 개 나오게.
손 이렇게 해줄까?
어, 좋아, 좋아, 좋아.
<laughs> 하나는 이렇게 해야겠다.
어, 그거 진짜 잘하는 거.
오. 아니, 이게 너무 예뻐.
오, 예뻐.
<laughs> 바탐방. 바탐방 아저씨.
언니, 여기,
맛을 한번.
어, 이건 맛없어. 상당히 맛없어.
맛은 있어. 쓴데 맛은 있어. 그러니까 나쁘지 않아.
언니 건 괜찮다. 언니 거는, 어.
나쁘지 않아.
프라페는 애초에 좀 달게 먹으려고 먹은 게 있는데.
응. 이것도 더 달아야 돼. 커피가 맛은 나쁘지 않은데 달아야 돼.
그지? 그지? 응, 응. 애초에 안 단 게 컨셉인가? 좀 넣어달라 하고 싶을 정도로.
<laughs> 넣어달라 해볼까?
언니가?
응. 좋아.
내가 먼저 빨리 말해.
아, 이건 맛있어, 근데. 그 커피 아까 좀 더 진했던 게 약간 연해지면서 고소해졌어, 되게. 그러니까 내 몸은 시원해진 것 같아, 확실히. 얘 8%라서. 안녕.
친구 덕분에 시내 카페 투어를 해보게 되었네요. 바탐방에 살면서도 한 번도 걸어보지 못했던 시내를 처음으로 걸어보았는데 너무 아름다웠어요. 덕분에 바탐방을 더 사랑하게 된 것 같습니다.